풀가속, fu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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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왼쪽. 역시 부드러운 스티어링 다릅니다. 여기서 완전히 스탑 하시면 됩니다.
차가 큰데 확실히 네.
근데 크지 않게 움직이죠? 확실히 외계인. 네. <laughs>
포르쉐 월드 로드쇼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짜여져 있는 굉장히 재밌는 행사입니다. 전 세계를 돌면서 하는 거고요. 이 차들에 맞게끔 프로그램이 설정이 잘 되어 있는 행사기도 해요. 구일일 지티쓰리에 탔습니다. 지금 뭐 이 차는 구구이 모델이 아니에요. 구구일 모델의 지티쓰리인데, 우와, 이게 바로 지티쓰리의 피디케이구나. 와, 미친다 얘는 소리가. 분명히 도로에서 달리는 모델이긴 하지만 레이스 카에 더 적합하다고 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한계점도 높을 뿐더러 재가속 능력, 이런 사운드, 이게 말이 안 되죠. 특히 브레이크 페달이나 스티어링의 이런 감각이 양산차의 것과 다릅니다. 와, 회전수를 팔천 알피엠 넘, 넘게 쓸 수 있습니다. 자연흡기다 보니까 요즘 아무리 높아도 이제 칠천 알피엠 조금 넘기면 변속해줘야 되는데, 와, 만 알피엠까지 써있어. 최고 속도는 삼백오십까지 표시되어 있고, 이런 구일일을 보긴 쉽진 않을 것 같은데, 구일일 터보, 구일일 지티에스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 굉장히 다이나믹하고 스포티하고 역동적이다 말하는데, 이 차는 그런 느낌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진짜 레이스 카 탄 느낌이 들어요. 브레이크는 그냥 <laughs> 구일일이 더 좋은 것 같아, 지티쓰리보다. 와, 이 사륜은 진짜 안정적이죠. 사륜 어떻게 도는지 볼까요? 앞바퀴가 오른쪽 왼쪽 바퀴의 거리가 넓어졌거든요. 넓어지고 타이어도 커지고 하다 보니까 어, 일단 traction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리고 사륜구동 시스템도 앞바퀴에 조금 더 적극적으로 이제 토크를 배분하기 시작하면서 코너링을 조금 더 샤프하게 그리고 안정적으로 할 수 있게끔 됐습니다. 동일한 속도로 이전 세대 구일일과 신형 구일일이 같이 달리게 되면 어, 이전 구일일은 뒤가 조금 흐릴 수도 있는 속도에서 이 신형 구일일은 안전하게 그립주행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냥, 그냥 이제는 저렇게 딱 아무런 그 까레라 포에스 뭐 이런 거 없이 그냥 딱 노멀 구일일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게 조금 더 뭔가 느낌적인 것 같아요. 하지만 오늘 저는 행사장에서 진짜 제 드림 카를 만났어요. 제가 원래 별로 차 욕심이 별로 없거든요. 차를 좋아하는 거와 욕심은 좀 다르잖아요. 차 욕심이 그다지 없는데 오늘 갖고 싶은 차를 만났습니다. 그 차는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전 진짜 그것 때문에 이 행사 온 거거든요. 자, 제 드림 카를 찾았습니다. 짠! 어, 이거 말고 <laughs> 잠깐만 다시. 자, 진짜 제 드림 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파나메라 아닙니다. 파나메라 아니고 앞에는 파나메라랑 디자인이 똑같아요. 자, 이런 부분들, 범퍼들, 그리고 약간 구일일 틱하게 꾸민 이 거대한 파나메라의 얼굴이지만 옆을 따라서 쭉 와보세요.
쭉 오면 거기까지 똑같아요. 거기까지 파나메라랑 똑같은데, 자, 이 부분이 완전히 다르죠. 자, 이 차는 아직 국내에는 정식 출시되지 않았습니다. 네, 이름은 일단 파나메라긴 해요. 파나메라 스포츠 투리스모입니다. 그 중에서도 지금 저희가 타는 모델은 터보예요. 그러니까 파나메라 터보와 동일한 엔진, 동일한 powertrain이 들어가 있고 출력도 똑같아요. 저는 이 디자인이 훨씬 더 멋있어요. 뭔가 차가 워낙 거대하고 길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슈팅 브레이크 스타일로 뒤를 쭉 잡아 뺀 모습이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여기 스포일러로 보이는 부분이 있거든요. 파나메라 터보 같은 경우는 이 밑에서 날개가 이제 V자로 쫙 펼쳐지는 게 옆으로 쫙 펼쳐지는데, 이 차는 아무래도 이게 올라오는 것 같은데 좀 볼게요. 대박! <laughs> 아, 이 정도로 높아지면 한 오십 킬로그램 정도의 downforce를 생성한다고 해요. 분명히 이 차는 생김새에 따라서 와류가 많이 발생할 수 있는데, 어떤 부분에 날개를 줬을 때 그런 부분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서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 파나메라는 이쪽에 있지만 날개 위치를 이렇게 바꿨어요. 제가 진짜 차 욕심이 별로 없어서 수많은 시승차를 타도 좋다, 와 끝내준다, 죽인다 막 이런 소리는 해도 갖고 싶다는 생각은 별로 안 들거든요. 근데 이 차는 진짜 갖고 싶게 만듭니다. 와, 이 광활한 트렁크 공간, 짐 넣기도 편하고 이 에어 서스펜션 달려 있어서 굉장히 턱도 낮죠. 물건 넣기도 편하고, 이거 약간 레터링 같은 것도 옵션을 넣은 것 같죠. 머플러 팁도 검은색으로 만들었고, 진짜 보면 볼수록 멋있는 자동차인 것 같고, 이 디자인을 바탕으로 해서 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도 나오고 여러 가지 모델이 나오고 있습니다. 파나메라는 사 인승이지만 이 차는 오 인승짜리 모델입니다. 대신 진짜 인간적으로 여기 앉을 수 있는 공간은 아니에요. 자, 뒷좌석에 이런 송풍구 이 B필러 쪽에도 있고 이 뒤쪽에도 가운데 부분에도 있고, 유에스비는 요 밑쪽에 숨어 있습니다. 유에스비 이렇게 숨어 있고, 사실 뒷좌석에는 뭐 그렇게 많은 게 있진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대신 디스플레이도 넣을 수 있고, 천장 알칸타라로 돼 있고, 보통 포르쉐 월드 로드쇼 할 때 옵션 이렇게 좋은 걸로 쓰지 않거든요. 근데 이 차는 특별하게 좀 새롭게 나온 차고 좀 알려야 되니까 옵션을 좋게 가져온 것 같아요. 앞좌석도 조금 볼까요? 파나메라 터보 스포츠 투리스모. 터보라는 그 트림이라고 해야겠죠. 트림 자체가 워낙 그 비싼 트림이다 보니까 옵션들이 좀 잘 갖춰져 있는 것 같고, 지금 시승차에 들어가 있는 옵션들입니다. 피디씨씨까지 들어가 있고, torque vectoring plus, 이십일 인치 휠에다가 별의별 게 다 들어가 있는 자동차예요. 가격은 없네요. 아마 파라, 파나메라보다는 조금 더 비싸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런 전반적인 디자인은 파나메라랑 동일합니다. 크게 다른 부분이 없고요. 아직 주행 전인데요.
주행 감각은 사실 뭐 구일일만큼의 민첩함 이런 건 기대하지 않아요. 만족스러운 사운드, 그리고 포르쉐의 느낌이 나는 핸들링, 그리고 탄탄한 브레이크 성능, 기본기 이런 것들만 만족시켜준다면 저는 이 정도 디자인, 이 정도 실용성을 가진 차라면 국내 시장에서도 꽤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봐요. 파나메라보다 훨씬 더 실용성이 있고 까이엔보다 안정적으로 움직이는 자동차, 그리고 조금 예쁘다 이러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이거 빨리 국내에 출시하도록 종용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드림카를 찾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스포츠 투리스모인가. 터보 모델이죠. 터보 모델은 사 점 영 리터 브이에이트 twin 터보 엔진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파나메라, 카이엔 이 친구들 중에서는 거의 끝판왕이죠. 요즘은 터보 S까지 나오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 엔진을 바탕으로 하고 있고, 에이치피로 오백오십 정도 되는데 그 정도면 뽑아낼 수 있을 만큼 다 뽑아냅니다. 이 차의 무게가 이렇게 크지만 굉장히 상큼하게 나가죠. 덩치가 오 미터에 가깝고 폭도 이 미터에 가까운데 전혀 위화감을 주지 않습니다. 와, 이거 코너 도는데 롤이 없네, 롤이. 세상에. 뭐 변속기나 이런 것들은 뭐 말할 게 없죠. 지티에스가 소리가 조금 더 큰 것 같습니다, 터보보다. 신기하게 터보 모델보다 지티에스가 소리가 더 과격한 느낌이에요. 이 차는 왜건 모델이고 리어 스포일러 형상도 다르고 파나메라 그런 차이가 있지만 서킷을 달릴 때 서킷을 달릴 때는 그런 부분들이 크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뭔가 외형의 변화, 외형의 차이점, 이거에 따른 공기 저항, 조금 더 빠르게 달리고 초를 줄이기 위해서 영 점 일 초를 줄이기 위해서 타임 어택을 하는 경우에는 차이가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서킷을 달릴 때는 그런 부분이 큰 차이가 없을 것 같고, 물론 여기서 괜찮으면 일반적인 도로에서도 큰 차이점은 없을 것 같습니다. 와, 근데 이 서스펜션 제어가 워낙 잘 돼요. 지금 신형 카이엔 그리고 신형 파나메라 이런 차를 내놓으면서 에어 서스펜션을 좀 업그레이드를 시켰습니다. 에어 서스펜션은 이제 쓰리 챔버, 기존에 투 챔버였는데 쓰리 챔버 시스템을 적용하면서 기존보다 훨씬 더 단단한 영역, 그리고 조금 더 소프트한 영역까지 범위가 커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한마디로 두 마리 토끼를 잡은 거예요. 이 내리막에서 고속 코너로 들어가게 되는데, 와, 여기서 아무런 흔들림이 없어. 저 솔직히 그 카이엔을 서킷에서 달려본 적은 없고 아직 카이엔의 기본 모델만 타봐서 얼마나 더 괜찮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신형 파나메라는 진짜 몇 단계가 높아졌습니다. 허술했던 부분을 정말 다, 다 잡았어요. 자, 이제 기본 마칸을 탑니다. 기본 마칸은 사기통 엔진이 그대로 적용이 돼 있고, 엔진 회전수가 높아지고 기어 변속을 할 때 백 킬로미터 정도 넘어간 시점에서부터는 확실히 좀 차이가 느껴집니다. 시속 백 킬로미터 이하 속도에서는 사실 크게 이 서킷에서 풀가속을 하는 상황에서 차이가 느껴지진 않지만 그 이상을 넘어가면 어, 가속이 조금 느리다, 답답하다라는 느낌도 어느 정도 들어요. 서킷을 아, 잘 달리긴 하는데 요즘 이 정도의 성능을 내는 에스유브이는 꽤 있거든요. 노멀 마칸 같은 경우는 진짜 포르쉐의 디엔에이를 보여준다, 정체성을 보여준다 라고 하기에는 좀 부족하지 않나? 그런 생각 드네요. 서킷에 오니까. 서킷에 이 정도로 달리는 에스유브이들은 요즘은 꽤 있습니다. 확실히 포르쉐는 조금 등급이 높아질수록 넘사벽이 되는 경향이 있어서 그냥 구일일 노멀과 마칸 노멀은 또 느낌이 다르잖아요. 그래도 이런 안정적인 느낌, 뭐 stability 뭐 이런 것들에 있어서는 기본기는 충분합니다. 뭔가 폭발적인 힘이 없을 뿐이지 뭐 그거는 당연히 기본 모델이기 때문에 부족하지만 스티어링의 피드백, 차체의 움직임, 무게 중심 이런 부분은 설계가 굉장히 잘 돼 있는 에스유브이입니다. 네, 포르쉐 월드 로드쇼는 전 세계를 돌면서 하는 행사이기 때문에 국내에 출시되지 않은 차들도 국내에서 몰아볼 수 있는 독특한 행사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저 스포츠 투리스모도 그렇고 이 신형 마칸도 아직 국내에 판매되지 않는 모델입니다. 서울 모터쇼에서 공개가 되긴 했었죠. 근데 아직 국내에서 판매 전이에요. 신형 마칸은 다른 그림 찾기처럼 꼼꼼히 살펴봐야 그 차이점을 알 수 있는데 이런 쉐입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인상이 크게 바뀌진 않았어요. 근데 느낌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특징적으로 무언가 크게 바뀌었다기보다 전반적인 느낌이 바뀌어서 사실 지나가도 어 뭔가 다른데? 이렇게 알 수 있을 정도예요. 그리고 이십일 인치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고 포르쉐니까 가능한 거죠. 이런 휠, 이십일 인치 디자인 휠이 가능한 거고, 지금 서킷을 많이 달려가지고 저 표면이 좀 많이 갈려 있습니다. 마칸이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좋은 차종 중에 하나예요. 까이엔을 처음 내놨을 때 벌어들였던 수익만큼이나 마칸도 그 정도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시장에서 마칸은 어마어마한 인기를 끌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에도 엄청난 부자만 있는 게 아니라 중산층들이 넓게 포진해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좀 부담 없이 살 수 있는 포르쉐 그런 걸 찾을 때 마칸으로 많이 온다고 해요. 그래서 일부러 중국을 위한 마칸도 먼저 선공개를 하기도 하고 중국 전용으로 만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디자인도 조금 달라요. 중국 전용 모델은 중국인들 취향을 조금 맞춰주기 위해서 디자인을 좀 달리하기도 하고요. 변화의 핵심은 뒷모습입니다. 뒷모습은 딱 봐도 변화되는지 알 수 있어요. 이렇게 가로로 길게 빨갛게 들어오는 레드 라인이 있고요. 이런 부분을 통해서 신형 마칸의 변화를 알 수 있습니다. 이 트렁크 라인이 많이 누워져 있고 포르쉐를 상징하는 두툼한 펜더를 조금 더 강조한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 마칸은 완전 풀 체인지 모델은 아니고 페이스리프트 개념이기 때문에 이 실내 디자인이 예전에 그 아날로그 방식 버튼식 실내 디자인을 쓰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굉장히 멋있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디지털 방식이 적용되어 있는 신차를 보다가 오니까 확실히 좀 조잡한 느낌, 복잡한 느낌 이런 것들이 들긴 하네요. 직관적이긴 할 거예요. 직관적이긴 할 텐데 조금 정신 사나운 느낌도 듭니다. 대신 이렇게 모니터는 조금 더 큰 화면을 쓰기 시작했어요. 이런 부분들이 좀 달라졌습니다.
이렇게는 괜찮은 것 같아요. 디스플레이와 일부 버튼을 빼놓는 거는 꽤 괜찮아 보여요. 이 조합은 오히려. 자, 그리고 이 작은 차들, 마칸, 박스터, 카이맨 이런 차들은 이 원이 실린더가 세 개입니다. 상위 모델은 실린더가 다섯 개고, 그리고 아날로그 계기판을 쓰고 있고요. 전형적인 포르쉐의 디자인이에요. 이런 스티어링 휠도 최신 스티어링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마 풀 체인지 때는 다른 모델과 마찬가지로 다 이제 디지털 방식의 뭐 햅틱 반응이 있는 그런 패널들이 적용이 되어 있을 것 같고요. 마칸이 가장 저렴한 모델이긴 하지만 어쨌든 포르쉐입니다. 그리고 옵션을 추가하다 보면 일억은 훌쩍 넘어갈 수도 있는 모델이라서 이런 꼼꼼하게 튜브를 만들어 놓은 것들, 이쪽에 융처리 해 놓은 부분들, 이런 것들은 확실히 좀 남다르죠. 네, 신형 카이엔입니다. 신형 카이엔도 많이 바뀌었죠. 폭스바겐 그룹의 최신 엠엘비 에보 플랫폼을 쓰고 있고, 그 여러 가지 요소들이 파나메라 비슷한데 이 차는 변속기가 기존의 변속기를 쓰고 있죠. 와, 롤이 이렇게 적을 수가 있나? 이게 지금 피디씨씨 이게 보이시죠? 얘가 어느 쪽으로 롤이 발생하고 있다 이런 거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거에 따라서 순간적으로 반응해서 그쪽 부분을 이제 쥐어짭니다, stabilizer를. 그러면서 좌우 중심을 맞춰주는 거예요. 이 자이언트 코너 볼까요? 지금 이쪽으로 최고치로 꺾여져 있죠? 롤이 이런 식으로 가고 있-, 작용하고 있다. 그리고 나는 그걸 막아주고 있다 보여주는 건데, 폭스바겐 그룹의 이 대형 플랫폼 쓰는 에스유브이들이 전부 사십팔 볼트 롤링 억제 시스템을 쓰고 있습니다. 이게 리튬이온 배터리 그리고 전기 모터를 사용해서 즉각적으로 롤을 억제시켜줘요. stabilizer를 반대로 쥐어 짜주는 거죠. 양쪽 바퀴를 따로따로요. 그런 식으로 첨단 기술들 들어가 있고, 어, 신소재 뭐 알루미늄 그리고 고장력 강판 이런 것들을 사용한 플랫폼, 그리고 active rear steering, 여러 가지 섀시 시스템들이 적용이 돼서 이 오백오십 마력 거대한 덩치를 아무렇지도 않게 움직입니다. 여러분, 이 유혹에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이 포르쉐의 <laughs> 강렬한 유혹에 넘어가면 안 돼요. 아, 비싼 차가 이렇게 좋다는 걸 체감하면 안 됩니다. 어디선가 갑자기 포르쉐 월드 로드쇼 초청장이 날아온다면 과감하게 가지 마십시오. 여러분 괜히 열심히 살게 되고, 괜히 먹고 싶은 거 못 먹게 되고, 남들 놀 때 일하게 돼요. 종민아, 종민아, 이건 말이 안 돼. 아, 지금 속도가 내가 엄청 빠르구나. 또 꼴찌요. 와, 씨. 네, 지금까지 용인 스피드웨이 포르쉐 월드 로드쇼에서 아직 우리나라에 출시 전인 포르쉐 모델들을 만나봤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드림카를 찾아서 너무 기쁘고요. 포르쉐 신차들이 완성도가 상당히 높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차들이 국내에 정식으로 출시되면 그때는 조금 더 다양하고 재미있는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모터그래프 김상영이었습니다.